크리스마스에는 마라탕이죠. 마라탕 먹으러 왔어요. 탕화쿵푸. 아, 진짜 머리카락이 들어가서 골치다. 여기 봐. 머리카락이 닿지 않도록 조심해줘야겠네.
여긴 좀 작은데요.
이건 어떻게 할 거야?
0단계부터 3단까지 있어요.
1단계요.
아, 꼬치는 따로.
감사합니다.
네. 쿵푸 둘이서 고기 포함 23,000원 나왔어요. 좀 많이 집었네? 우와, 마라탕이 나왔어요. 2만 얼마였죠? 23,000원. 우와.
아우.
오늘은 공포 마라탕이 왔어요. 맛이 비슷해요. 대학로에서 먹었던 칭쿵푸 마라탕이랑 비슷하고 1단계로 하니까 매운 정도도 비슷하고 역시 맛있네요. 마라탕 괜찮은 음식.